근데
네.
네.
아니 수조에서 느껴지는 이 진동의 힘을 보신다라면 오, 고객 여러분들이 예,
네. <laughs>
네.
20단계씩 1분에 최대 1000번의 강력한 진동이 있는데
네.
네.
유승옥 씨.
아.
흔들리는 게 보이세요?
네.
네, 이렇게 최강의 강도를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, 여러분.
네.
1분에 네, 저희가 말씀드렸죠.
네.
수십 가지 응용 동작이 있습니다.
네.
맞아요.
그런데 여러분, 이 응용 동작까지 하시게 되면 운동이 되고요.
였어요. 근데 유승옥 쉐이크보드 만나면서 운동을 시작했거든요.
네네. 예, 예.
제가 제일 첫 번째로 했던 거 바로 근력 강화 운동.
네.
10단계를 놓고 1분에 최대 진동을 주다 보니까 더 몸이 네.
예. 가 끝났다라면 지금 보신 런지 자세.
음.
이것도 여러분 정말 대표적인 하체 운동인데 이 하체 운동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하나 좋은 게 있습니다.
음.
이 보폭의 속도를 약간씩 빠르게 해주시게 되면은 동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갖고 느낌이 탁탁탁탁탁 달라지는 겁니다.
음. 음. 완전 좋죠.
네.
네, 그렇죠.
네.
자, 지금 이 응용 동작을 하시게 되면
좋죠.
까지 하게 되면 그냥 이렇게 버티는 것도 좋지만
네, 예.